초이초이.
캬, 멍, 이, 이게 뭐야, 멍, 생긴 건 빵 똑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, 멍, 젠장, 멍,
와, 성격 왜 저래냐?
사호님, 진정하세요링.
일호님도 아까 소리 질렀잖아냐.
일호님 일호님 큐큐큐큐큐 귀가 큐큐큐 투명해 멍 큐큐. 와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투명하게 만들 줄이야 큐큐큐. 귀는 사호님도 투명한 거예요 뜻이야. 젠장 초이초이 나와 멍 나와라 얍얍얍얍얍얍얍얍.
흠, 크흐흐냥. 자 그럼 두
그래, 우리도 슈블님처럼 변신해요. 멍 아타 현명한 판단입니다. 하지요.
지금 제 말 안 듣고 있지냐?
우리 노예들도 당하고만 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줄 때가 왔어요. 멍 맞는 말씀이에요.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어서 도와줘 슈블님.
어서 도와줘 슈블님. 야.
최초 공개! 인간 노예 만드는 법! 하찮은 노예들을 씨앗에 넣습니다. 씨앗을 양지 바른 곳에 잘 묻... 심어줍니다. 이틀 정도 꾸준히 물을 줍니다. 오! 새싹이 자라났어요! 응? 이런 건 심은 적이 없는데? 뭐 상관없어요. 그럼 일호님과 사호님을 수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싹은 연약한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조심히 뽑아요! 너도 뽑아요! 아, 얘는 뭐야? 그냥 싹 다 뽑아요! 이제 여기서 웅장한 불금을 깔아주면 둥두둥 두두둥 둥두두두둥 둥두둥 두두두둥 둥둥.
자하 나는 이로다링.
저, 저는 사호랍니다. 멍.
헐, 나는 귀여운 초이초이.
자, 이렇게 인간 노예 세 명이 뭉치면 초이초이도 별 수 없.
잠깐 멍.
후행, 사호님 왜 그러냐냐?
사, 사실 우리가 이렇게 모습을 갖추게 된 것도 초이초이님이 밑그림을 그려줘서 그런 거 아닐까요? 멍. 아, 아 그렇다링. 비록 빵떡 같긴 했지만 돌이켜보면 나쁘지만도 않았어. 와파파우.
가, 가만 보니 그렇다냥. 초이님의 그림판과 마우스가 없었다면 우리는 이렇게 호행이 여러분들과 마주볼 수조차 없었을 거다냥. 역시 초이님은 위대한 것 같다냥.
맞아요. 멍. 흑 우리가 잘못 생각했었어요. 멍.
서재 의미로 초이님에게 매달 월급의 절반을 상납합시다.
그럽시다냥.
초이님 최고다 멍. 귀여운 초이님 최고다. 얍얍얍얍얍얍얍. 만세.
야. 우행, 뭔가 전개가 이상한.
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!